후배님, 요즘 어떻게 지내? 지루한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고 싶지 않아? 예를 들자면 스스로에게 도전이 될 만한 여행을 떠난다거나. 그러니까 장학금도 여름 캠프도 필요 없다는 거지? 너한테 알려줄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. 이번에 여름 캠프 인원으로 네가 선발됐다는 거야. 과별로 몇 명 뽑지도 않고 이런 기회는 흔치 않으니 절대 놓치지 말라고. 우선 내일 학생회에 신청하러 와. 신청은 다 했어? 이 신청서는 내가 잘 가지고 있을게. 너 글씨 잘 쓰는구나? 생각할 게 뭐가 있어. 바다와 모래사장, 야자수, 바비큐, 수많은 즐길거리를 전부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여행을 얻게 된 거라고. 그리고 미술학과를 빛낼 위대한 사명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. 낭만적인 섬 여행에 스케치와 답사가 빠질 수는 없잖아. 넌 미술학과에서 제일 착실한 학생이야. 그렇지? 여름 캠프는 단순히 놀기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. 뭔가 다른 성과가 있어야지. 단체 활동 성과 보고에서 미술학과가 뒤처져서는 안 되잖아. 안 그래? 힘내. 바다뿐 아니라 그리고 싶은 건 얼마든지 그려도 돼. 그럼 너의 작품을 기대할게.
어라, 너도 왔구나. 수영하러 온 거야? 고생이 많네. 아, 쉬운 게 없다. 제대로 쉬지도 못하는데 이게 무슨 방학이람. 이럴 때마다 아인처럼 이런 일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부럽더라. 응. 근데 모든 일정은 다 내팽개치고 자기 페이스대로 지내다 갈 것 같아. 지금은 선실에 있다던데.
같이 놀래? 정의의 사도 나가신다! 물이 튀지도 않았잖아. 잠깐, 난 그렇게 어리숙하지 않아. 어린애들이나 괴롭히면서 관심을 끄는 거지. 내 뛰어난 조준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랄까?
그거 내려놔. 이 말썽꾸러기 꼬마를 대신해 사과하지. 하지만 이건 내 물총이야. 지금 당장 얌전히 방으로 돌아갈 건지 아니면 누나랑 같이 다니다가 방으로 돌아갈 건지 하나만 선택해.
당연히 후자!
좋아. 네가 선택한 거니 후회하지 마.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라고. 뭐, 오히려 그쪽이 더 가혹한 벌이 되겠지만. 협조해주겠어?
아, 진짜. 그냥 방으로 데려다줘.
응. 그럼 이것까지 계산서에 달아놔. 당연히 안 잤지. 코코넛 셔벗도 아직 못 먹었는데. 바꿔 먹을래? 응. 응. 일주일 뒤.
적극적이네? 그런 건 필요 없어. 요즘엔 잠재적 에너지가 넘치거든. 음, 어떤 때는 높은 곳에서 툭 떨어져 보고 싶은 충동처럼 뭔가를 엄청나게 하고 싶어질 때가 있어. 그럴 때면 누구도 말릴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빠르게 실행해버리곤 해. 만약 이런 충동이 없으면 예술적인 창작이 좀 곤란해지지. 그래, 힘내. 네가 하려는 일이 순조롭게 해결되길 바랄게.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나를 찾아와.
거기 학생, 수영하려면 다른 해변으로 가세요. 관련 자료를 수집해서 이 섬의 모든 지역에 안전 등급을 매기고 있어. 곧 행사 관련 단체 채팅방에 올릴 거야. 아니, 솔직하게 말하면 그냥 풍경을 보러 온 것뿐이야. 페이먼트 섬은 이미 개발이 잘 돼 있어서 hot place든 아니든 추천 루트가 있거든. 일단 이 바닷가를 좀 걸어볼 생각이야. 추천 루트랑 맞지 않는 곳이 있다면 바로 잡을 수 있겠지. 이렇게 하면 단체 활동 동선도 미리 짤 수 있잖아. 하는 김에 생각해둔 일을 바로 처리하는 것뿐이야. 잠깐 시간 괜찮으면 이 임시 표지판에 표 좀 써줘. 이 책자에 나와 있는 대로 하면 돼. 그림 잘 그렸다. 간단 명료해서 이해하기 쉬워. 넌 참 세심한 것 같아. 그림은 문자보다 사람들의 주의를 더 쉽게 끌기도 하지. 맞는 말을 한 거니까 겸손할 필요 없어. 이제 정지한 이 표지판만 세워주면 끝이야. 그거야 네 다음 계획에 달려있겠지?
네가 일정표에 오늘 이 유적 전망대에 올 거라고 적어놨길래 한번 와봤어. 어쩌면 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다. 응. 일 끝내고 여기로 왔지. 널 만나려고. 맞아. 전단지에 지도가 그려져 있군. 관심 있으면 한번 가볼래? 그럼 내일 여기에서 볼까?
안녕. 밖은 너무 더우니까 일단 차에 타. 널 데려가려고 온 거라면? 네가 이렇게 나오면 널 데리고 갈지 여부는 진지하게 고려해봐야겠어. 원래 가족들이랑 같이 오기로 했었어. 그런데 여름 캠프도 여기서 한다고 하길래 네가 보고 싶어지더라고. 물론이지. 내 숙소는 섬에서 멀지 않아. 언제라도 네가 보고 싶다고 하면 최대한 빨리 올게. 응, 약속.
좀 늦었네. 네 방은 저쪽이야. 저 끝에서 왼쪽으로 꺾으면 있는 방.
짐부터 풀고 좀 쉬어. 아직 끝내지 못한 일이 있으면 나중에 해도 늦지 않아. 각종 시설은 밤늦게까지 영업하고 해변의 캠프파이어도 계속 진행될 거야. 아까 누가 캠프파이어 근처에서 담력 테스트를 하자고 하던데 관심 있으면 참가해보든지.
괜찮은 제안인 것 같아. 다들 이 섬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.
너 아인 만났지?
아직 못 찾았어.
행사 일정으로 정해진 호텔 외에 자비로 바깥섬에 묵는 사람도 있거든. 이건 여름 캠프 신청 때 제한하지 않았어.